덥고 귀찮을 때 전자레인지 이 분이면 끝. 간편가지나물 요리. 준비해야 할 재료는 신선한 가지 두 개, 간장 한 스푼, 참기름 한 스푼, 다진 마늘 한 스푼, 깨소금 약간 준비해주세요. 가지 꼭지는 제거하고 칼로 자르지 말고 손으로 찢어주세요. 양념이 훨씬 잘 배어요. 찬물에 십 분 담갔다가 물기 빼주세요. 전자레인지용 그릇에 가지를 담아주세요. 꼭 물 두 스푼 뿌려주세요. 랩 씌우고 젓가락으로 구멍 뚫기. 전자레인지 이 분. 뜨거우니 조심해서 꺼내주세요. 간장 한 스푼 넣고 참기름 한 스푼 넣고 조물조물. 다진 마늘 한 스푼 넣고 깨소금 뿌려서 완성. 진짜 이 분 만에 끝. 가지는 안토시아닌이 블루베리보다 높아서 혈압 관리에 정말 좋아요. 부드러워서 누구나 부담 없이 드실 수 있어요. 불 없이 이 분 완성. 더운 여름 간편 요리. 구독, 좋아요. 감사합니다.